이게 등촌동 음식점 많은 골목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이쪽에 있습니다. 지도를 찾아왔는데 한 두 번 지나갔어요. 이게 맞나 싶어가지고. 숨은 맛집이라고 할 수 있겠네 진짜. 사장님, 찌개 정식 하나만 주세요.
찌개 정식 하나.
네. 여기가 등촌동 쪽인데 여기 일단 상호명부터 포스가 있습니다. 상호명이 저집이에요. 저집. 저집. 오, 감사합니다. 오, 이게 저집 찌개 정식이에요. 면으로 시키면 라면이 나옵니다. 깔끔하게 한 상으로 나오네요. 이거는 간장 계란밥이에요. 오, 이 찌개 비주얼 봐. 날이 더워서 수박을 주셨고 깻잎과 떡갈비가 나옵니다. 김치찜 스타일로 나온다더니 진짜로 좀 찜 같네요. 그리고 찌개로 하면 추가 밥은 하나 무료. 김. 선생님, 김은 그냥 먹는 거예요? 아니면
네. 간장 계란밥에 싸 드시거나 밥에 얹어 먹어도 맛있어요.
김 킬러니까 김 많이 해서. 잘 먹겠습니다. 국물을 먼저. 진짜 김치찜 같아요. 스타일이. 그러니까 김치찌개라기보다는 찜 같은 느낌이에요. 간장 계란밥. 한 입에 홀딱 먹고 싶긴 한데 그래도 계란밥은 좀 비벼서. 아까 사장님이 이거를 김을 싸서 먹으라고 했어요. 아, 맛있다. 고기도 부드러워요. 맛있어, 맛있어. 사장님 맛있네요. 역시 오길 잘했네요, 진짜. 몰랐으면 좀 아쉬울 뻔했어요. 제 스타일이에요. 오. 이 김 싸서 먹는 거 좋네. 김치찌개가 진하다는 말이 진짜 제일 딱 어울려요. 진해요.
떡갈비 한 입 먹어봐야겠다. 오, 떡갈비. 육즙 떡갈비 이름이. 엄청 커. 부드럽고 간이 진짜 적절해요. 너무 짜거나 너무 달지 않고. 육즙이 살아있어. 깻잎도 먹어봐야겠다. 깻잎도 맛있어요. 근데 솔직히 제가 이 깻잎을 좀 안 좋아하긴 합니다. <laughs> 그래도 주셨으니까 많이 먹어야겠다. 아, 김치 진짜 맛있는데? 약간 먹게 되네. 그 메뉴에 고수 추가랑 있던데 그건 뭐예요? 끓일 때 고수를 아예 넣고 해주시는 거예요?
보통은 이제 향을 유지시켜 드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추가하면 고수가 따로 나오는 거예요? 아, 저는 아직 김치찌개에 고수 먹을 용기가 없습니다. 고수를 싫어하는 건 아닌데 <laughs> 저는 오리지널로. 김치. 개인적으로 진짜 맛있고 다 좋은데 저는 김치찌개 먹어도 배추김치가 <laughs> 반찬으로 있는 걸 좀 좋아하는 타입인데 그건 좀 없나 봐요. 좀 말아서. 약간 마무리는 역시 말아서 먹어야 돼. 근데 맛이 진짜 자극적이지 않고 좀 깊은 맛이 있어요. 사장님이 되게 또래가 젊으신데 어떻게 이런 맛을 잘 내셨나 모르겠네요. 원래 밥을 추가해 먹어야 되지만 나름 관리를 하는 편이라 탄수화물을 좀 줄이고 있습니다. 저도 아직 먹어보진 못했지만 김치찌개 라면을 파는데 사진을 봤거든요. 되게 맛있게 생겼어요. 다음엔 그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오리지널로 김치찌개를 먹고, 저는 김을 많이 좋아해서.
주차장 없어가지고 이 근처는 없는 거예요. 10분 정도
아, 후식 수박. 사장님의 센스죠, 이런 게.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십니다. 오늘도 클리어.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알쏭 알쏭 맞자 알쏭 맞자 알쏭 맞자 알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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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자 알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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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쏭.